가성비 끝판왕 하이엔드 노트북 게이밍, 업무용. 이번에 새로 출시된 LG전자 그램 십오 일오 제트 구십 에스 노트북은 인텔 코어 울트라 칠 아크 그래픽과 에이아이를 탑재해 성능면에서 뛰어나 보입니다. 에스에스디 일 테라바이트와 램 십육 기가바이트로 용량도 넉넉하고 터치스크린 기능이 추가돼 더욱 편리해졌습니다. 블랙 색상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엠 점 이 엔브이엠이 인터페이스를 통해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. 제품 스펙 역시 신뢰할 만한 케이씨 인증을 받았으며 출시 연월부터 에이, 에스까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높아 실용적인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번에 살펴볼 제품은 MSI 브라보 십칠 디 칠 브이에프입니다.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중량은 이 점 칠 킬로그램로 가볍고 저장 장치는 엠 점 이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를 사용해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. 해상도는 에프에이치디 수준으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죠. 이 제품의 스펙을 자세히 보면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품명, 케이씨 인증정보, 전격전압과 소비전력, 출시연월 등 다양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고성능을 원하는 사용자들에게 적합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이 제품은 삼성전자 갤럭시북 사 프로 십사 인치 노트북입니다. 이 제품은 갤럭시북 사 프로 시리즈 중 최신형으로 인텔 코어 울트라 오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. 저장 장치는 에스에스디로 빠른 속도를 제공하며 플래티넘 실버 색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 십사 인치의 화면 크기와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우수합니다. 이 제품은 사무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더블유아이엔 일레븐 홈 운영체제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편리한 사용을 위해 내장 마이크도 탑재되어 있어요. 상세한 스펙은 해당 제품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